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자 솔루션의 강주편입니다. 오늘 온도파이낸스 코인에 대해서 향후 전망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온도파이낸스 코인이 현재 천칠십일 원 부근에서 거래가 진행 중인 가운데 있습니다. 지난 영상부터 복귀해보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천구 원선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야지만이 더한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천구 원선을 돌파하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이 이삼육 되돌림 대비 십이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잠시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지만 향후 온도파이낸스 코인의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또한 이러한 상승장 속에서 가져갈 수 있는 매매법, 매매 전략을 소개해드리는 자리가 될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관심 속에서 아주 미약하지만 조금씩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구독자가 한 분씩 늘어갈 때마다 그렇게 기분 좋을 수가 없는데요. 이런 구독자분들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제가 운영 중인 코인 공부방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유료로 전환될 예정이었는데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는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올해까지만 무료 입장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텔레그램 방은 뭐하는 곳이냐? 지금 현재 이백사십오 분이 입장해 계시고 매일 코인 시황과 급등할 종목들을 받아보고 계시는데요. 바쁜 현대사회 속에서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가격 변동이 심한데 가격이 폭락했을 때 매도 타이밍을 놓치셨거나 가격이 떡상했을 때 매수 타이밍을 놓치셨던 그 경험이 다들 한 번씩은 있지 않으신가요? 급등 시그널이 포착돼서 영상을 찍었는데 업로드는 보통 저녁에 진행이 되죠. 저녁에 영상을 확인하시고 들어가 볼까 하셨다가 이미 상승이 나와서 매수 타이밍 놓치셨던 분들을 위해 빠르게 급등 코인 정보 유튜브보다 먼저 텔레그램 방을 통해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공부방 혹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 돈이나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 오로지 여러분들의 유튜브 구독으로 입장료를 받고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급변하는 코인 시장에서 실시간 정보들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후반부에 텔레그램 방에서 어떤 내용을 공유해드리는지 또한 최근 급등했던 순간에 매수 들어갔던 종목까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온도파이낸스코인 사실 제 마음을 굉장히 쓰리게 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크게 보시면요, 상장된 이후부터 상장일이 유월 중순에 상장을 진행했는데요, 상장 이후 계속 하락했습니다. 그냥 하락했어요. 계속 하락이 이어지다가 이 바닥권에서 횡보 이후 눌림목 형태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상승하는 그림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추세도 확실하게 이러한 추세가 지금 현재 이러한 추세로 바뀌면서 아, 이건 상승 나오겠다, 이건 가져갈 만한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 차 저항으로 작용할 것 같았던 이 이삼육 되돌림인 천구 원선을 돌파했을 때 제가 이때 영상을 처음 찍었거든요. 이때 영상을 처음 찍고 아, 이제 상승 나온다, 이 삼팔이 되돌림 천백팔십일 원 뚫으면 더한 상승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안타깝게 조정이 나왔죠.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었기 때문에 조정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거 가지고 저한테 역시 틀리셨군요, 어김없이 기가 막히게 틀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제가 여기 이 부분만 보면 틀린 관점이 맞죠. 왜? 이, 이 천구 원에서 지지주지 못하고 하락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조정은 분명 상승을 위한 도움닫기로 여겨졌을 뿐 계속 이 저항선을 뚫으려는 움직임들이, 여기 보시면 더 자세히 볼게요. 이 저항을 뚫으려는 움직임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었으니까요. 그냥 계속 꼬꾸라지고 이 바닥권 이하로 내려갔다라면 아, 이건 안 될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상승이 나왔다가 조정을 받았는데 확실히 건강한 조정이라는 생각이 너무 들었고, 계속 박스권을 형성하며 횡보 중이다가 지금 현재 이와 같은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큰 장대 음봉 캔들이 형성이 되었지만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건강한 조정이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현재 이 아래 띄워두고 있는 알에스아이 지표에서도 상승 divergence가 확실히 걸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이 이삼육 되돌림을 깨고 내려가는 조정이 나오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오늘 하루자 캔들도 확인해 보시면 분명히 여기까지, 여기 이 선까지 가격 하락이 진행됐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 매도에 대한 에너지, 즉 팔고자 하는 의지가 시장에 더 개입이 되었기 때문에 이만큼 가격이 떨어졌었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망치형 양봉 캔들이 나타나주면서 여기까지 떨어졌었지만 다시 한번 가격 상승을 보여주면서 팔고자 하는 에너지보다, 즉 매도에 대한 에너지보다 이 사고자 하는 에너지, 매수에 대한 에너지가 더 컸기 때문에 이러한 양봉 캔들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과 내일 혹은 내일 모레까지 이 삼 일 동안 이 이삼육 되돌림을 깨고 내려갈 것 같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기 때문에 건강한 조정이라 할 수 있고, 이 이삼육 되돌림을 확실하게 지켜주는 양상이 나온다라면 이 삼팔이 되돌림 천백팔십일 원이거든요. 이 천백팔십일 원을 뚫는 도움닫기로 확실하게, 확실하게 작용해 줄 것 같기 때문에 이 이삼육 되돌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구간 확실하게 지켜줘야지 상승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하락이 이어졌다가 눌림목을 형성해 주면서 다시 상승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파동은 엘리엇 상승 파동을 접목해 볼 수 있는 게 이러한 양상대로 가격 상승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이 엘리엇 상승 파동 이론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아까 이 상승장 속에서 접목해 볼 수 있는 매매법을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즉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잡아갈 수 있는 구간들이요, 여기 구간이랑 여기 구간이겠죠. 왜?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발생한 거고, 상승에 대한 조정이 발생했을 때 이 시세 차익 물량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 조정 또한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거고, 마지막 조정 구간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승 파동 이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매수 타점이 이 구간이랑 역시 이 구간이죠. 각각 이 파동이랑 사 파동 때, 이때 매수를 들어가야지만이 각각 이 시세 차익에 대한 물량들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매수를 들어갔다면요, 여기서 매도를 하겠죠. 또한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면 여기서 매도를 진행하시면 이 시세 차익에 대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 전략입니다. 이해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잘 모르시겠다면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 상승 그냥 지켜만 보세요. 지켜만 보시다가 한번 상승이 나온 이후 크게 하락할 겁니다. 크게 하락했을 이 구간에서 혹은 천백팔십일 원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으로 들어가시면 되겠고, 이때 매수를 들어가게 된다면 이 상승에 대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이해가 되실까요? 즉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 구간 역시 만약에 이 천구 원선까지 가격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려는 조짐이 나타났을 때 이 천구 원선에서 확실하게 매수 들어가신다라면 삼파동을 찍었을 때 어마어마한 시세 차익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 확실하게 지지로 작용해 줘야 되는 이 천구 원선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제가 여러 온도파이낸스 코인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수없이 드렸지만 천구 원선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니까요. 이 구간까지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매수 들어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앞서 영상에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어떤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는지 알려드린다고 했었죠. 지금 보고 계신 자료는 최근에 공유해드린 급등 종목 문서인데요.
아무래도 최근에 공유해드렸고 정보만 빼가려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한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급등 코인과 더불어 왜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어디까지 급등할지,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내용은 좀 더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수 있도록 훨씬 더 많은 근거와 자료들을 가지고 설명을 한 부분이고요. 한 예시로 최근에 급등했던 코인, 수이코인이 있습니다. 한 달 동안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 추세를 보여준 코인이죠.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 추세였습니다. 제가 이 상승 시그널을 포착한 것도 여기 보이시면 날짜 보이시죠? 구월 십팔일에 아침에 보내드린 급등 코인 정보에서 제가 지금 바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렸고, 이때 매수를 들어갔던 분들이라면 현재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올리고 계십니다. 이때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관점들을 지난 수익코인 영상들을 통해 자세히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미리 고지를 해드립니다. 혹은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나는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코인에 처음 입문하고 혼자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텔레그램 방 별도 입장을 원하지 않으시고 자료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도 코인 공부 자료와 더불어 그분들께는 따로 일일이 급등할 코인 정보 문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공부방 혹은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공부방이라고 하신 분들께는 텔레그램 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개인별 문자 공유 리스트에 넣어드려서 매일매일 코인 시황과 뉴스 그리고 급등할 종목과 코인 공부 자료까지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돈 일체 받지도 않고 여러분들의 돈이 일체 나가는 일도 없습니다. 이 번호는 지극히 제 개인 번호고 올해까지만 무료로 이 프로모션 진행하니까요. 올해가 지나기 전에 빠르게 이 프로모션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